Selamat pagi. 안녕하세요. EBS 초급 인도네시아어의 양태중입니다. 아이들이 말을 배울 땐 누구의 눈치를 보진 않죠. 언어를 배울 땐 아이들과 같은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은 일단 내려두시고요. 나이만 많지 사실 완전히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점에선 아이나 다름없으니까요. 지난주까지는 기본적인 문법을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문법을 쭉 배워오셨는데 오늘부터는 그 기본적인 문법을 배우신 걸 토대로 본격적인 회화 공부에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미리 EBS 초급 인도네시아 홈페이지에 강의 노트를 올려뒀습니다. 꼭 다운받아서 준비해 주시고요. 무료니까 편한 마음으로 이용하시고요. 여러분의 인도네시아 학습을 도와줄 두 명의 원어민 선생님 저와 함께합니다. 야니 씨, 케빈 씨 환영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에서 온 김야니입니다. 또 만났네요. Belajar bahasa Indonesia yang rajin ya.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요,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케빈이라고 합니다. 아침이지만 졸리고, 근데 졸리지 말고 커피 드시고 우리 강의 집중하게 들어야 됩니다. Halo semuanya, selamat pagi. Kembali lagi dengan saya, Kevin.
케빈 씨 커피 협찬 받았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기 야니 씨가 belajar yang rajin ya라고 해서 열심히 공부하시라고 이렇게 또 아침부터 뭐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 자, 회화의 첫걸음은 뭡니까? 자기소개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대화로 나눠본 후에 한번 하나하나씩 표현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빈 씨, 야니 씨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한번 자기소개 표현들 보면서 한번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들어볼게요. 네, 처음에 먼저 안녕하세요. 저는 케빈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라는 표현 한번 들어볼게요.
Halo, saya Kevin. Namanya siapa?
그렇죠? 그러니까 야니 씨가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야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Halo, nama saya Yani. Senang bertemu.
네, senang bertemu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디에서 오셨나요? 라는 표현.
Senang bertemu juga. Anda berasal dari mana?
네, 저는 인도네시아 출신입니다. 당신은요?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berasal dari Indonesia. Kalau Anda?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자카르타에서 거주한 지 오래됐나요?
Saya berasal dari Korea. Apakah Anda sudah lama tinggal di Jakarta?
아, 오래되진 않았어요. 사실 수라바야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대학교 입학했을 때 자카르타로 이사 왔어요.
Oh, tidak lama. Sebenarnya saya lahir di Surabaya, tapi waktu saya baru masuk universitas, saya pindah ke Jakarta.
아, 그렇군요. 전공이 뭔가요?
Oh, begitu. Jurusannya Anda apa?
저는 수학을 전공해요.
Saya ambil jurusan matematika.
아, 엄청 어려워 보여요.
Wah, sepertinya susah ya.
네, 확실히 그래요. 하지만 우리 같이 수업 힘내서 들어봐요.
Iya, pasti susah, tapi kita harus bersemangat untuk kuliah.
그래야죠. 나중에 우리 도서관에서 봐요.
Benar juga. Lain kali kita ketemu di perpustakaan ya.
좋은 생각이에요. 저 먼저 갈게요.
Wah, ide yang bagus nih. Saya pergi dulu ya.
네, 다음에 또 만나요.
Oke, sampai bertemu lagi.
네, 이렇게 해서 쭉 자기소개 문장들을 봤습니다. 한 문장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위에 보시면 제가 음영을 표시해 둔 것들이 있었는데, 자, 보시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케빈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라는 표현 어떻게 했었죠?
Halo, saya Kevin. Namanya siapa?
그죠? Namanya siapa라고 했었어요. Namanya siapa. 우리가 의문형을 만들 때 가장 간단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명사에다가 nya를 쓰신 다음에 의문사를 쓰는 거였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namanya siapa 또는 siapa namanya로 쓸 수가 있었죠. 그래가지고 야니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나는 야니야. 만나서 반가워요. 어떻게 하면 됐었죠?
Halo, nama saya Yani. Senang bertemu.
네, 이렇게 해서 만나서 반갑습니다라는 표현 senang bertemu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형용사와 동사가 같이 나오면은 앞에 있는 형용사는 부사의 의미로 쓰인다. 그래서 만나서 반갑다, 만나서 즐겁다, senang bertemu 이렇게 해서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nya는 그 또는 그녀를 의미하는 dia의 의미로도 쓰이지만 정관사 the의 의미로도 쓰이고 또는 명사화할 때 쓰이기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namanya siapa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Siapa nama Anda라고 해도 되지만 nya를 사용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냐 뭐뭐뭐, 그래서 의문사를 어떻게 간단하게 만드는지 우리가 배웠었지만 한 번 더 살펴볼게요. 자, 몇 살이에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됐었죠?
Umurnya berapa?
네, umurnya berapa, umur는 나이였습니다. 근데 수를 물어볼 때는 우리가 의문사 berapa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얼마예요? 라는 표현 굉장히 많이 쓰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Harganya berapa?
네, harganya berapa. 순서 바꾸면 안 됩니까? 네, 순서 바꿔도 됩니다. Berapa harganya 또는 berapa umurnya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집이 어디예요? 어떻게 하면 되죠?
Rumahnya di mana?
네, rumahnya di mana 라고 했었죠. Di mana, ke mana, dari mana. 우리가 전치사, 장소를 물어볼 때 쓰는 장소 전치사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di, ke, dari 꼭 같이 외워두시고요. 여기서 di는 영어의 at, on, in의 의미로 쓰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목이 뭐예요? 뭔가 음악을 듣다가 뭔가 음악의 이렇게 제목을 알고 싶어요. 그럴 때 물어볼 수 있는 문장이죠. 그래서 제목이 뭐예요? 어떻게 하면 되죠?
Judulnya apa?
네, judulnya apa, apa는 무엇입니다. 그래가지고 judulnya apa 간단하게 물어보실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됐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라는 표현인데 how의 의미죠. 그래서 날씨가 어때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Cuacanya bagaimana?
네, cuacanya bagaimana, bagaimana로 발음하지 않습니다. Bagaimana라고 간단히 말씀하시고 회화에서는 gimana로 간단하게 줄여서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일이 언제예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Hari ulang tahunnya kapan?
네, hari ulang tahunnya kapan이라고 되어 있는데 생일이라는 표현 hari ulang tahun이죠. 이거를 줄여서 ulta라고도 간단히 씁니다. 그래서 ultanya kapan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의문사를 만든 거 namanya siapa부터 이렇게 쭉 배워봤는데요. 그 뒤에 보니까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디에서 오셨나요? 이런 표현들 쭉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볼게요. 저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디에서 오셨나요?
Senang bertemu juga dengan Anda. Anda berasal dari mana?
네, 당신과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디에서 오셨나요? Berasal dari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디 어디 출신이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berasal dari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고요. 뒤에 mana가 오니까 장소가 나오겠죠. 어디 출신이십니까? 라고 묻죠. 그러니까 저는 인도네시아 출신입니다. 당신은요? 라고 되묻죠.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berasal dari Indonesia. Kalau Anda?
네, saya berasal dari Indonesia kalau Anda라고 했습니다. Saya berasal dari Korea라고 하면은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다시 한번 반문하는 거, kalau Anda 라고 했는데 kalau는 원래 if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러면 당신은요 라고 화제 전환을 할 때 또는 질문을 되물을 때 이렇게 kalau를 씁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berasal dari Korea.
네, saya berasal dari Korea라고 했습니다. 위에서 senang bertemu라고 나왔는데 만나서 반갑습니다잖아요. 근데 원래는 길게 senang bertemu dengan Anda라고 하는 게 굉장히 formal한 표현이에요. 당신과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냥 간단하게 만나서 반갑습니다라고 간단하게 senang bertemu라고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쭉 표현을 봤고요. 그 다음에 자카르타에서 거주한 지 오래됐나요? 라는 질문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이거는?
Apakah Anda sudah lama tinggal di Jakarta?
네, apakah Anda sudah lama tinggal di Jakarta라고 했어요. Apakah는 네, 아니요를 이끄는 의문사라고 말씀하셨죠. 그래가지고 apakah Anda sudah lama tinggal di Jakarta. 물론 apakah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Anda sudah lama tinggal di Jakarta라고 쓰셔도 됩니다. 뒤에 문장의 끝을 올려주시면 돼요. 자카르타에서 거주한 지 오래됐나요? Sudah lama가 중요합니다. Sudah lama, 뭐뭐 한 지 오래됐다. 그러니까 오래되지 않았어요. 사실 수라바야에서 태어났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Oh, belum lama. Sebenarnya saya lahir di Surabaya.
네, belum lama sebenarnya saya lahir di Surabaya. 수라바야에서 태어났습니다. Lahir는 태어나답니다. 그래서 수라바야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대학교 입학했을 때 자카르타로 이사 왔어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Tapi waktu saya baru masuk universitas, pindah ke Jakarta.
네, tapi waktu saya baru masuk universitas. 자, masuk universitas는 대학교에 입학하다잖아요. 근데 masuk baru가 들어가니까 하자마자가 돼요.
그래서 대학교에 입학하자마자 pindah ke Jakarta, 자카르타로 이사 왔습니다. Pindah ke 다음에 장소 명사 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Pindah는 어디 어디로 이동하다, 이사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해서 동조를 해주죠. 어떻게 하면 되죠?
Oh, begitu.
Oh begitu, 줄여서 oh gitu라고도 많이 씁니다. 이렇게 해서 쭉 표현을 봐봤고 sudah lama는 뭐뭐한 지 오래된 이라는 의미로 다양한 상황에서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오랜만이다, 안 만난 지 오래됐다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Sudah lama tidak bertemu.
네, 어떤 친구와 연락한 지 오래됐거나 아니면 되게 오랜만에 만났을 때 쓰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sudah lama tidak bertemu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사실 일을 안 한 지 좀 오래됐어. 어떻게 하면 되죠?
Aku sudah lama tidak bekerja.
네, 일을 안 한 지 오래됐다. Aku sudah lama tidak bekerja. 그래서 sudah lama라는 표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거주한 지 오래됐다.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sudah lama tinggal di sini.
네, saya sudah lama tinggal di sini. 여기에서 거주한 지 오래됐다. Tinggal di였죠. 그래서 저는 한국에 삽니다. Saya tinggal di Korea. 저는 자카르타에 삽니다. Saya tinggal di Jakarta. 이렇게 해서 같이 동사랑 전치사랑 같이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Waktu saya baru masuk universitas라고 나왔었는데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가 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쓸 때 뭐뭐 할 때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문장을 만들 때 쓸 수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아직 어릴 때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Waktu saya masih kecil.
네, waktu saya masih kecil. 내가 아직 어릴 때. 그렇죠. 내가 아직 어릴 때는 자카르타에 살았었어. 어떻게 하면 돼요?
Waktu saya masih kecil, saya tinggal di Jakarta.
그렇죠. Waktu saya masih kecil. 내가 아직 어릴 때는 자카르타에 살고 있었어. Waktu saya masih kecil, saya tinggal di Jakarta 하시면은 자카르타에 살고 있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한국에 살 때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Waktu saya tinggal di Korea.
네, waktu saya tinggal di Korea. 내가 한국에 살 때. 야니 씨는 되게 유명하시니까 내가 한국에 살 때 난 되게 유명했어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돼요?
Waktu saya tinggal di Korea, saya sangat terkenal.
네, 또 sangat을 넣어줬어요. Sangat terkenal. 너무 유명하다. 그래서 waktu saya tinggal di Korea. 내가 한국에 살 때는 내가 왕년에는 엄청 유명했어. Waktu saya tinggal di Korea. Saya sangat terkenal. Sangat 기억하시죠? Sangat 같은 경우에는 강조를 해줄 때 씁니다. 그래가지고 terkenal 앞에 쓰니까 되게 유명한, 너무 유명한 이렇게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waktu saya kuliah라고 나왔죠. 대학교 다닐 때 나는 잘생겼었어. 어떻게 하면 되죠?
Waktu saya kuliah, Saya ganteng sekali loh.
<laughs> Ganteng sekali lo라고 했어요. Waktu saya kuliah, saya ganteng sekali. 나는 너무 잘생겼다라고 이렇게 다들 본인을 되게 강조를 해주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waktu 뭐뭐뭐, 이거는 뭐뭐 할 때 특정 시점을 말씀하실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waktu는 사실 시간이라는 명사거든요. 근데 waktu 뭐뭐뭐 하니까 그 문장의 앞에 쓰여서 내가 뭐뭐 할 때라고 쓸 수가 있고요. Waktu 같은 경우에는 ketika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게 쭉 봤고요. 그 다음에 lain kali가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뭐 이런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간단한 표현들 한번 또 이렇게 정리해서 볼게요. 자, 그 전공이 뭔가요? 라는 표현 어떻게 했었죠?
Jurusan Anda apa?
네, jurusan Anda apa. Jurusan은 그 전공이라는 의미입니다. 대학교에서 전공할 때 그 전공 과목이라는 의미고, 저는 수학을 전공해요. 어떻게 하나 보니까
Saya ambil jurusan matematika.
네, 여기는 어근만 썼습니다. 그 회화체라서 어근만 썼고요. Mengambil로 쓰셔야 맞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saya ambil jurusan matematika. 회화니까 그냥 ambil 어근만 썼고요. 원래는 ambil은 가져가다라는 의미인데 ambil 다음에 jurusan을 쓰니까 이거 무엇 무엇을 전공하다라고 씁니다. 그래서 saya ambil jurusan matematika. 저는 수학을 전공합니다. 그러니까 와, 어려워 보여요. 어떻게 하면 되죠?
Wah, sepertinya susah ya.
야, 와, sepertinya susah ya 라고 하니까 아, 엄청 어려워 보이네요. Sepertinya 뭐뭐 한 것 같아요 라고 할 때 sepertinya를 부사로 쓰고요. 그 다음에 아, 네, 확실히 그렇죠. 하지만 우리 같이 수업 힘내서 들어봐요. 어떻게 하면 되죠?
Iya, pasti. Tapi kita harus bersemangat untuk kuliah.
네, kuliah라는 단어는 이제 공부하다인데 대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강좌를 듣다라고 하는 kuliah를 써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 belajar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고등학교 정도까지 쓰고 대학교 수업을 듣는 것은 kuliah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은 생각이에요. 저 먼저 갈게요. 또 우리 도서관에서 봐요 먼저. 그래야죠. 우리 나중에 도서관에서 봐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나 보니까
Benar juga. Lain kali kita ketemu di perpustakaan ya.
네, lain kali라는 표현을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lain kali는 원래 다음번에라는 의미예요. 원래 lain은 다른이라는 의미고 kali는 횟수, 곱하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lain kali라고 같이 붙여졌으니까 다음번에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아, 좋은 생각이에요. 저 먼저 갈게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Wah, ide yang bagus. Saya pergi dulu ya.
네, saya pergi dulu ya, saya cabut dulu ya 라는 표현도 많이 쓰는데 cabut은 이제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Cabut은 원래 뽑다라는 의미거든요. 뽑다라는 의미인데 어떤 자리에서 일어날 때 saya cabut dulu ya, saya pergi dulu ya 둘 다 많이 쓰니까 꼭 익혀두시고요. 정말 간단하게 쓰고 싶으면 duluan ya 라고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라는 표현 어떻게 쓰나 보니까
Oke, sampai bertemu lagi.
네, 오케이, sampai bertemu lagi 다음에 다시 만나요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회화를 마무리해봤습니다.
네, 위에서 배운 표현들을 통해서 자신을 간단하게 소개해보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공책에다 정리해보시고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본인의 상황에 맞게. 자, 처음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야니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Halo, nama saya Yani.
그렇죠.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왔습니다.
Saya berasal dari Indonesia.
네, 제 나이는 28살이고요.
Umur saya 28 tahun.
네, 28 tahun이었고요. 그 다음에 저는 경제학을 전공했습니다.
Saya mengambil jurusan ekonomi.
네, 5년 전부터 자카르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Saya bekerja di Jakarta sejak 5 tahun yang lalu.
네, 이렇게 해서 쭉 봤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건 berasal dari, 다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berasal dari는 어디 어디 출신이다 라고 해서 come from으로 의미를 되새기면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동사, 전치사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umur saya 28 tahun이라고 나왔습니다. 내 나이를 말할 때는 umur saya라고 하시면서 숫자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제 나이는 30살이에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Umur saya 30 tahun.
그렇죠. Umur saya 30 tahun. 숫자는 앞서서 제가 배워봤는데 아무래도 숫자를 말씀하실 일이 계속 많을 테니까 기본적인 숫자 표현들은 꼭 외워두시고 수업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aya mengambil jurusan ekonomi라고 나왔어요. 경제학을 전공했습니다. 전공합니다. 라고 나왔는데 mengambil이라고 나왔습니다. Mengambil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가져가다라는 의미인데 전공에 같이 쓰이니까 무엇 무엇을 전공하다라는 동사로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saya bekerja di Jakarta. 자카르타에서 일을 했대요. 근데 언제부터? 라고 하니까 특정 시점이 나오죠. Sejak 5 tahun yang lalu. 그러니까 5 tahun yang lalu만 보시면 5년 전이잖아요. 그렇죠? 5 tahun yang lalu 5년 전인데 sejak이 부르니까 영어의 since라는 의미다. 그래서 5년 전부터 자카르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서 지금까지 쭉 진행되고 있는 말씀을 하실 때 전치사 sejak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자기소개 문장 한번 쭉 써보시고 그 다음에 자기소개하는 표현들 여기 맞춰서 틀에 맞춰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연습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이 뭐예요? 간단하게 물어볼 때 어떻게 하면 됐었죠?
Namanya siapa?
Namanya siapa? 그죠? 여러분들 이제 말씀하시죠. Namanya siapa. 그다음에 만나서 반갑습니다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Senang bertemu.
네, senang bertemu. 원래는 senang bertemu dengan Anda라고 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senang bertemu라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 이름은 케빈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Nama saya Kevin.
Nama saya 케빈. 물론 이름이라는 명사를 말씀 안 하셔도 saya 케빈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berasal dari Korea.
네, saya berasal dari Korea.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지낸 지 오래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sudah lama tinggal di Indonesia.
네, saya sudah lama tinggal di Indonesia 하시면은 인도네시아 지낸 지 오래됐다. Sudah lama라는 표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저는 대학교 다닐 때 연애를 못했어요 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되죠?
Waktu saya kuliah tidak pernah berpacaran.
네, waktu saya kuliah tidak pernah berpacaran이라고 했습니다. Waktu saya kuliah, 대학교 다닐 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전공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경영학은 또 뭘까요? 경영학. Jurusan bisnis.
Saya mengambil jurusan bisnis.
네, 정치학은 뭐예요?
Politik.
Jurusan politik이라고 하면 되겠죠.
Politik.
그 다음에 미술.
미술은 art.
Art.
Jurusan seni.
Seni,
Kesenian.
그쵸?
kesenian.
Kesenian이라고 하죠. Seni가 원래 예술이라는 의미인데
네.
네.
kesenian 하니까 미술, 어떤 그 네, 명사로 만들 때 씁니다. 그 다음에 음악 같은 경우에는 jurusan
Musik.
Musik.
musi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공에 따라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뭐 저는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는 한국어 학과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saya ambil jurusan bahasa Korea라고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분들 만나면 또 얘기할 게 굉장히 많겠죠. 네, 이렇게 해서 쭉 알아봤습니다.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자기소개하는 표현들을 쭉 배워봤습니다. 간단하게 물어보는 표현 namanya siapa부터 배웠는데 먼저 케빈 먼저 말씀해 보실게요.
Halo, saya Kevin. Namanya siapa?
네, 케빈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그러니까 야니가
Halo, nama saya Yani. Senang bertemu.
네, 중요한 거 senang bertemu 만나서 반갑습니다라는 표현 senang bertemu 꼭 여기 표시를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도 만나서 반가워요. 어디 출신인가요? 어떻게 하면 되죠?
Senang bertemu juga. Anda berasal dari mana?
네, senang bertemu juga, juga가 들어가니까 저도 반갑습니다. 저 또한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berasal dari 어디 어디 출신입니까? 그랬더니 저는 인도네시아 출신입니다. 당신은요? 물어볼게요.
Saya berasal dari Indonesia. Kalau Anda?
네, 당신은 어디 출신인지 물어봤죠. 그랬더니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자카르타에서 사신 지 오래되셨나요? 어떻게 하면 되죠?
Saya berasal dari Korea. Apakah Anda sudah lama tinggal di Jakarta?
네, sudah lama, 뭐뭐한 것이 오래됐다. 그래서 apakah Anda sudah lama tinggal di Jakarta, 자카르타에서 산 지 오래됐나요가 됐었죠. 그랬더니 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저는 수라바야에서 태어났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Oh, nggak lama. Sebenarnya saya lahir di Surabaya.
네, 그랬더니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 자카르타로 이사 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Tapi waktu saya baru masuk universitas, pindah ke Jakarta.
네, baru라는 표현 잘 쓰니까 꼭 익혀두시고요. 바로 뭐뭐 하자마자 라는 표현입니다. 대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자카르타로 이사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전공이 뭐예요? 어떻게 하니까?
Oh, begitu. Jurusan Anda apa?
네, jurusan Anda apa라고 하니까 저는 수학을 전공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Saya ambil jurusan matematika.
네, saya ambil jurusan matematika, mathematics에서 온 거죠. 그 matematika. 그래서 아, 그거 되게 어려울 것 같네요. 어떻게 하면 되죠?
Wah, sepertinya susah ya.
네, 와, sepertinya susah ya, 뭐뭐한 것 같아, sepertinya 부사로 많이 쓰이니까 표시를 해두시고요. 그랬더니 아, 물론이죠. 근데 우리 대학, 아, 됐고 수업 같이 열심히 들어봐요. 어떻게 하면 되죠?
Iya, pasti.
Tapi kita harus bersemangat untuk kuliah.
네, bersemangat. Semangat은 열정이라는 의미인데 bersemangat 하니까 이제 파이팅 합시다. 네, 열심히 합시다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아, 그래요. 우리 나중에는 도서관에서 만나요. 어떻게 하면 되죠?
Benar juga. Lain kali kita ketemu di perpustakaan ya.
네, lain kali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면 lain kali는 다음번에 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랬더니 좋은 생각이에요. 근데 저 먼저 가볼게요. 어떻게 하면 되죠?
Oh, ide yang bagus. Saya pergi dulu ya.
네, saya pergi dulu ya, saya cabut dulu ya 이렇게 해서 저 먼저 일어나 보겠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쓰였고요. 네, 다음에 다시 만나요.
Oke, sampai bertemu lagi.
네, 이렇게 해서 복습을 마쳐봤습니다. 언어가 다른 만큼 생활 방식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알아가는 시간, 적도의 푸른 보석, 인도네시아와 친해지기!
예!
자, 퇴근 후에 케빈이 이웃나라 친구 야니를 만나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두 사람의 대화를 한번 들어볼까요?
케빈, 직장 생활은 할만해?
힘들지 뭐. 그래도 어렵게 취업했으니까 다녀야지.
케빈, 그럼 주변 친구들은 어때? 다 취업했어?
아직 외국에서 유학 중인 애들도 있고, 가업을 물려받는 친구들은 일하지.
남의 일 같지가 않네.
네, 인도네시아도 취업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우리나라만큼이나 굉장히 취업하기 힘들고요. 그래서 대기업에 취업을 하려면 인도네시아도 대학교 졸업을 했다고 해도 사실 외국 유학 경험이 있는 것이 아니면 그 이름 있는 기업에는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유복한 가정에 사는 학생들은 해외 대학교로 많이 유학하거나 무조건 또 수학을 몇 학기 정도 다른 나라, 특히 뭐 호주나 이런 쪽 가까우니까 거기 가서 영어 공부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취업이 힘든 점, 그리고 고학력자가 아니면 좋은 직장에 취업하기 힘드니까 사실 인도네시아에서는 가족의 일을 돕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취업이 힘든 건 어느 나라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네, 취준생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네, 인도네시아에는 ada hujan ada panas, ada hari boleh balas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더위도 오듯이 때가 되면 응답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처럼 인도네시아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언젠가 이루고자 한 일에 응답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EBS 초급 인도네시아어의 양태중이었고요. 야니 씨, 케빈 씨와 함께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 기금 지원으로 제작됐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오전 6시 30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dadah!
Dadah.
Dadah!